오늘 대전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요. 오전 지금 4시 반에 와서 지금 오후 9시가 다 돼가거든요. 초비상 상태입니다. 저희는 조금 위치가 높이 있어서 그래도 지금 괜찮아요. 그래도 이제 또 주위도 살펴봐야 되고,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것은 그렇습니다. 뭐 곰팡이 균이라든지 아니면 거기에 또 이렇게 보면 만약에 어떤 곰팡이 균, 그 다음에 잿빛 곰팡이 뭐 이런 아이들이 만약에 퍼졌더라면 오이밭 같은 경우는 100평 기준에 3일이면 다 퍼진다고 합니다. 그러면 만약에 그게 있다고 치면 뭐 3일에서 일주일 안에 매장은 다 퍼졌다고 생각을 해야겠죠? 일단은 지금 뭐 이제 이렇게 보여드리면 아이들이 뭐 그렇게 아주 강한 병의 증세는 없고요. 정말 작년보다 조금 더 틈실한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쨌거나 지금 제일 문제는 뭐냐면 저 이 매대에 있는 아이들은 뭐 그래도 괜찮죠. 아우, 천둥치네요. 무섭네. <laughs> 일단은 이 매대에 있는 애들은 괜찮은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아무리 이렇게 지금 측창을 닫았거든요. 오늘 다 문을 닫고 갑니다. 지금 보시면은 측장을 닫았어도 이 밭에는 지금 이게 그 빗물이 살짝살짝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계속 이 선풍기로 계속 아침 4시 반부터 계속 말려주고 있습니다. 모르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곰팡이균이라든지 잿빛 곰팡이균이라든지 이런 게 선풍기를 틀으면 더 이제 심해진다고 말을 하지만 일단은 그거보다 지금 중요한 거는 밭을 드라이하게 말려야 합니다. 지금 시점은 그렇습니다. 이렇게 지금 비가 지금 내일도 엄청 오거든요. 지금 이 상태에서 오늘 좀 죽은 아이들이 좀 몇 개 있었습니다. 근데 조금 더 죽는다고 봐야 돼요. 왜냐면은 아무리 방제를 하고 좋은 환경을 만들어줘도 우리는 자연 앞에서는 속수무책입니다. 그냥 예방을 하는 것 뿐이죠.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뭐 이제 몇 개 죽은 것 뿐이 없는데 뭐 저쪽에 밭도 마찬가지예요. 근데 지금 선풍기로 계속 드라이하게 말려주고 있어요. 4시 반부터. 그냥 제 판단인데 그게 제일 중요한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좀 피곤하긴 하네요. 아침 4시 반부터. 또 아시는 또 지인분께서 아까 점심에 또 돈가스를 사주셔서 그거 한 끼 먹고 <laughs> 버티고 있는데 4시 반부터 지금 계속 이렇게 있으니까 좀 지치네요. 이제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많아서 혹시라도 저처럼 이렇게 밭에다 심은 분들은 정말 무조건 건조하게 하셔야 합니다. 왜냐면 지금 빗물이 들어오잖아요. 밖에는 분명히 여러분 탄저병이 있다고 보셔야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밖에 이 비가 끝나면 살균제, 살충제를 해줄 겁니다. 지금은 어쩔 수 없으니까요. 어쨌거나 무슨 병이 있건 간에 지금은 여러분 드라이하게 무조건 선풍기를 틀어서 말려줘야 덜 죽어요. 덜 죽어요. 아마 여기에 물이 계속 고이면 아주 검정하게 되면서 그렇게 죽을 거예요. 근데 그런 아이들이 이제 나올 겁니다. 안 나오지는 않아요, 여러분. 근데 그거를 이렇게 신경을 지금 써주면 최소화하는 거예요. 덜 나오게끔. 그리고 지금 여러분이 이렇게 보는 다육이들은 지금 이렇게 파랗지만 이제 가을이 되면 차광막을 벗으면 아이들이 상당히 예쁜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. 그때까지 우리는 이 자연의 이 진짜 80년 만에 이렇게 오는 그런 지금 비라고 하죠. 지금 그래도 대전은 여러분, 그래도 대전은 괜찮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아우 서울 쪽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. 어떡해요. 아우 진짜 어떡하면 좋아. 재산 피해도 많고 또 돌아가신 분들도 계시고 아 진짜 너무 안타깝습니다. 어쨌거나 우리는 자연을 어떻게 우리가 거슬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최대한도로 우리 다육이를 지키는 방법은 지금은 이 밭은 무조건 드라이하게 말려야 한다는 것입니다.
새벽 4시 반부터 계속 선풍기 틀어주고 있는데요. 그래도 제가 항상 해보는 결과 이렇게 해줘야 덜 죽습니다. 어떤 병이 왔건 간에 만약에 그 잿빛곰팡이나 이런 게 있으면 여러분, 이 선풍기를 하면 얘네들이 이제 공기를 바람을 따라서 가기 때문에 더 번지긴 하지만 뭐 그렇게까지 심각한 상태는 아닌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있더라도요. 그러니까 무조건 이 밭은 드라이하게 선풍기를 틀어서 이렇게 비가 올 때는 말리시라는 거. 그래야 덜 죽습니다. 또 내일 제가 다육이 상태 알려드리고요. 우리 고양이들은 오늘 밖에 운동을 못 시켰어요. 이 매장도 이렇게 축축해서 아이들 지금 이렇게 그 방에서 제가 좀 놀아주고 그랬어요. 우리 애기들. 아유, 저기 빗물이 또 셀까봐 거기도 또 <laughs> 신경 써서 좀 해주고. 아유, 우리 애기들 불쌍한 애기들 어떡하면 좋아. 여러분, 어쨌거나 이 비 피해가 없도록 여러분, 비 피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. 내일 뵐게요.